안녕하세요. No WAY OUT BMW 비제이킴입니다. 레이저 rear light가 장착된 BMW 아이포입니다. 아이포 eDrive 사십이고요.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차량을 타시면요, BMW 최신 전기차죠. 브레이크 밟고 전원 on, 전원 on 했고 head-up display도 있고 터치해서 보실 수 있고 <clears throat> 드래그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는 최신 BMW 유아이를 따릅니다. 후진기어 하시면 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가 잘 나오고요. BMW 정품 블랙박스입니다. 앞뒤 두 채널입니다. 아이포 차량은 운전이 내연기관하고 비교해서 어, 무게중심이 배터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낮아서 주행감도 정말 좋고 가속감이 토크가 엄청나죠. 그래서 운전해 보시면 만족하실 거고 사백 킬로미터 정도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일상 daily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BMW 아이포입니다. 그리고 갈, 갈 때는요, 드라이브 하시고 auto hold 기능도 있고 살짝 밟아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정말 고요한 전기차.